지금 웰빙 단 그 뭐라 뭐 농성이라 그래야 되나?
글램핑 아니 무슨 아니 웰빙 농성이란 말도 안 돼요.
웰빙 농성 하고 있죠 지금. 네, 글램핑 농성. 글램핑 농성.
글램핑.
예, 국회 본관 본청 안에 글램핑.
예. 지 집 에어컨 아끼고 국회 에어컨으로 전기세 아끼면서 <laughs> 엄청 비싼 꽉 찬 요거 엄청 비싸도 이 김밥 그거 자랑하면서 나는 이렇게 비싼 김밥 먹는다 시원한 데서 천하의 근데 윤석열은 더 나쁜 정치인을 한
네. 네네.
아, 근데 뭐
명 꼽으라면 저는 나경원을 꼽습니다.
네네.
제가 볼 땐 집도 그 못지않게 좋은 사람이라
예.
음.
그냥 집으로 가시라.
그러니까
<laughs> 그렇죠.
이제 정치 그만하셔도 되겠다 이런
집에 가면 될 거 가지고
네.
생각해요.
텐트를 치고 여기서 말이야 캠핑을
저는.
완전히 집으로 가시라.
해.
음,
네.
북캉스나 본캉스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본회의
네.
북캉스.
앞에서의 바캉스를 보내는 그런 모습인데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음.
아니 자기 1심 재판을 6년을 받는 그 정도의 기득권이 어디서 의회주의자 얘기해요. 아니 빠루 들고 찾았던 사람이 어떻게 의회주의자입니까? 의회 파괴자죠.
음.
예.
국민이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말을 함부로 하시는 건 윤석열하고 똑같은 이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그 빠루는 6년이 지나도 아직 1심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자.